어.
이쪽으로 해서 오른쪽 전체 다 하고.
오른쪽으로 다 아파요. 자, 여기 아프세요?
불편한데요.
불편해, 여기.
음, 불편.
음, 여기.
음,
그리고 여기는요?
음, 항상 뭉쳐있죠.
어깨. 여기 뭉쳐있고.
그리고 식욕 억제 좀 해주세요.
<laughs> 식욕 억제. 아, 그거 가.
<laughs> 살이 왜 안 빠지는 거야?
<laughs> 어, 날씬하시면서 뭘 어디 더 빼려고.
붓기, 붓기. 아니에요. 안 돼요. 이 지금 장,
자, 음. <laughs> 자, 여기 아프고, 여기, 예, 이런 데 아프죠?
어, 네. 네. 네.
자, 이 원장님도 지금 그 선생님하고 마찬가지로 경추 삼 번에 문제가 있어요.
이, 그리고 여기 중간에.
어디?
혈, 혈, 어.
여기, 요 뼈.
네.
어, 여기 뭔가 좀 어긋나 있는데?
음, 음.
음. 잠깐만. 여기, 이, 여기 지금 누르면 아파요, 여기요?
아프진 않은데 불편하죠.
불편하다.
네.
어쨌거나 경추 삼 번.
음,
이 경추 삼 번은 이제 그, 그 다음날 이제 내일 배우게 될 텐데, 시신경 쪽이 이제 지나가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제 뇌혈관이라든지 이런
음,
네.
이제 그 혈관에 관련된 부분, 그 거기에서 이제 신경이 뻗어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경추 삼 번에 문제가 생기면은 여기에 자체에 지금 다 문-, 통증도 생기지만 눈도 시력이 이제 그러니까 침침하죠.
음,
어, 침침하고 좀 눈 뜨고 있으면은 막 빨리 충혈이 되고 불편하고 그래요.
음,
어쨌든 간에 양쪽 눈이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걸 이런 경우는 양쪽에다 다 해야 돼요. 이제 제가 왜 여기다 붙이는지는 아시죠, 이제? 자, 여기 아프신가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정말 문제가 있는 부위는 그 이렇게 붙인 부위가 뿌리해요.
음, 음, 제가 그래요. 어.
욱신욱신하고, 예, 그래요. 그러다가 없어져요.
음,
정말 아픈 부위는 막 욱신욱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도 할게요.
음,
여기에 어, 완전 아프죠?
음,
응. <laughs> 발에 힘 빼, 발에. 자, 지금 통증 있어요?
음, 음. 아, 아니요. 괜찮아요.
없죠? 자, 여기 불편한 거 없죠?
네.
여기도 없고, 그 다음에 자, 어깨, 자, 통증
음, 그래도 아파요. 그러니까 욱신, 욱신거, 음,
아직 아파요? 아직 욱신거리는 건 있어요? 음. 일단은 여기는 없어졌죠?
음, 음.
여기는 아직 여기 다 괜찮고, 여기는 어때요?
네, 네.
여기 불편한 거.
여기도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좋아졌고, 그다음 이제 약간 여기에 어깨에 문제죠.
음, 음,
자, 여기는 어떠신가요?
어, 아파요.
여기 아프시죠?
네.
여기에.
음.
그러면은 여기도 아플 거란 말이야.
아, 네.
그죠? 어, 이, 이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 여기는 이제 사각근이라고 하는 근육이거든. 옆, 옆목에 있는 근육인데 여기에서 신경이 이렇게 가가지고 요 쇄골 밑으로 가가지고 요 쇄골 여기서 뻗어나와서 이렇게 지나가요.
음,
신경들이.
음,
그래서 여기서 눌려가지고 이 부위 때문에 여기가 아플 수도 있고요.
음, 음,
이것 때문에 여기가 아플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부위에서 신경이 많이 눌리고 여기서 신경들이 이쪽으로 쇄골 밑으로 나와서 이렇게 뻗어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문제인지 여기가 문제인지를 빨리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이제 오늘까지 배운 거에 대해서는 아시얼로, 그러니까 아픈 부위에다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배운 걸로 할게요.
예.
여기가 아프니까 그럼 일단 여기 먼저 할게요. 그리고 여기가 아파, 음, 여기를 이제 없앴는데 여기 아직도 아프다. 그럼 여기 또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럼 측면에 음.
그쵸, 측면. 측면에다가 해야죠. 이거를 다 만들어 놓으면요 빨리 삼 초 안에 돼. 근데 <laughs> 붙이는데 삼 초가 더 <laughs> 걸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아프니까 여기가 그 지금 이제 경추에서 어느 부위에 해당되는지 찾으셔야 돼요.
예.
자, 여기가 쭉, 자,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쪽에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여기 어떠세요?
음, 아파요.
여기 아프시죠? 음.
음.
어, 딱딱 나오네요.
네.
아, 측면에 사 번 다리.
음. 음. 그리고 아까처럼 아프신가요?
어, 아니요.
안 아파졌죠?
네.
그리고 그럼 이제 여기에 만져보는 거예요. 여기 어때요?
음, 수월해졌어요.
음, 지금 아파요, 안 아파요?
아, 그럼 사 번,
아프진 않아요. 네.
아프지 않죠? 네. 아까처럼 아프지 않죠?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여기 아팠던 거는 요 문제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사 번. 그, 아, 그 문제 때문이다.
그럼 이제 여기 풀리니까 여기도 안 아파졌고, 그럼 여기가 안 아파지면은 이제 승모근도 안 아파져야 되겠죠.
음, 어,
음, 음,
지금 어때요?
어,
괜찮아요.
안 아파졌죠?
네.
응. 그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이, 얘 하나로 인해서 통증이 여기도 발생이 되고 여기도 발생이 되고 요 팔 전체가 다 아파할 수, 아플 수도
음,
음.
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요 사각근 하나 풀어줌으로 인해서 음, 다 해결이 되는 거죠.
예.
근데 이게 여기가 아픈 건데, 이거는.
그건 이제 손 원장님 많이 써서 그래요.
아,
왜냐면 이렇게 할 때 허공에다 대고 하잖아.
네.
하다 보니까 여기가 아픈 거는 이런 데가 아플 거예요.
음.
이런 데가 여기 아프죠.
아, 네. 네.
어. 여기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손목 이런 데가 아픈 거예요.
음,
그럼 나중에 심해지면 여기가 이제 그 손목 터널 증후군이라고 해서 요걸로 지나가는 신경들이 있는데 거기를 누르게 돼, 압박을 하게 돼.
음,
그래서 신경이 아-, 네, 신경이 압박이 되니 당연히 아프겠죠.
음,
근데 원인은 여기야, 이 근육.
어,
음,
이 근육이 수축으로 인해서 통증을 여기서 유발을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고-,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음, 풀어주세요.
근데 보통은 이제 그 근막요법이나 마사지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이 부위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런 식으로 근막, 근막 치료할 때
음, 음,
이렇게 해서 풀어요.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어, 네.
어, 너무 오래.
시원하지도 않다.
시원하지도 않죠. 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세게 지지 눌러야지 뭔가 시원한 감을 느끼는데 그런 거 아니니까 너무 기대를 하게 해주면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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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어, 왜냐면 이도저도 아닌 게. 물론 나중에 결과는 통증은 없어졌겠지만 받은 것 같지도 않고 애매한 상태가 되니까 아예 차라리 터치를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응. 기대를 하게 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면 그렇게 치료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이게 이따가 팔을 하게 될 텐데 여기 어때요?
거기는 괜찮아요.
음, 여긴요? 여기는?
느낌은 있는 것 같은데 눌렀던 곳들이 또 아까 전에처럼.
음. 아, 정도 아니고 여기 아프세요?
아, 아, 거기. 예, 예.
음. 여기가 아픈 거는 그러면은, 어, 한 요 정도의 문제다. 한 요 정도?
음,
여기 문제는 아니고 한 여기에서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음. 근데 아까 눌렀을 땐 여기가 아팠는데.
어, 근데 원인은 여기에서 문제가 생긴 거야.
음,
그래서 원인이, 되-, 원인이 되는 부위도 찾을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
음,
됐고. 그리고 아까처럼 눌러보는 거지.
음, 음, 네, 괜찮아요.
통증 없죠?
네.
어. 그래서 이제 여기가 풀리게 되면은 이쪽이 이제 안 아파지게 되면은 손목도 괜찮아져요.
음,
음,
이제 보통 이제 그 산모들 같은 경우 애기 안거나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앉잖아요. 이렇게 앉다 보면은 이 손목뼈, 아까 이제 그 저기 뭐야 반사구 그
네.
예,
그림 보면 손목뼈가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뼈가 돼 있어요.
음,
음,
조각조각 돼 있단 말이야. 깍두기 모양처럼. 근데 이렇게 힘을 주기서 앉게 되면은 이 손목뼈가 튀어나와.
음,
손등 쪽으로 튀어나와서 여기로 지나가는 신경을 누르게 돼요.
어,
음,
그렇게 해서 아픈 경우도 있어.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일하실 때 이렇게 하시잖아. 하면서 여기에 튀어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음,
어. 근데 그런 경우, 그런 경우에는 이제 한번 눌러보는 거야. 진, 여기 튀어나왔는지 안 튀어나왔는지.
음,
괜찮네.
음,
음. 근데 만약에 튀어나왔으면 여기를 이제 주먹으로 꽉 누르잖아요. 그럼 떡 하고 들어가. 어.
어,
근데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 뼈 때문에 아픈 게 아니라 요 근육 문제야. 이 근육을 잘못 써가, 오래 써가지고 이쪽으로 통증을 느끼는 거야.
음,
그럼 이제 여기가 풀리면은 당연히 손목도 관절 부드러워졌겠죠.
음, 음, 음.
좋아졌죠. 응. 그래서 팔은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따가 팔, 다리는 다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네.
지금 몸통 쪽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허리는 어떠세요?
허리요.
음.
음, 허리도 항상 온몸이 다 안 좋은 거예요.
음. <laughs> 그러면 이제 엎, 엎드려 보세요. 엎드려서. 음. 자, 손등에다가 이마를 대주세요. 음.
음,
자, 여기, 여기, 여기 아파요?
음, 음, 네, 음, 다.
어. 여기는요? 여기 다 아파요, 여기. 아이고.
아, 거기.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음,
음. 이제 이런 경우 있죠. 뭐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
예.
그렇다고 여기 다섯 개를 다 붙일 순 없잖아.
음.
그러면은 이제 그 이제 끄시고.
예.